Here we 타부산따치! 안녕하세요! 주리용의 제리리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어? 주리용의 노란색깔 담당 제리입니다! 세노하면 제리리기라 불러주세요! 세노! 제리! 미나노 히토미니 우츠리타이 주리용의 파란색 담당 히토미라고 합니다 세노하면 토미밍이라고 해주세요 세노! 토미밍! 감사합니다 頑物語。やったー ولا ده 라이크 뭐지 라이브 컨셉이 주간라이돌 있잖아요. 그럴 여기 라이브는 명이 주간라이돌점프여서 한번 주간, 주간 소녀 점프에 나오는 거 터트려주신 거 봤어요. 오늘 정말 죄송하게도 저 제리랑 토미 못상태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요. 어, 좋은 분위를어 드세요. 좋 분위기를 엄청 읽어 드 좋은 분위기를 엄청 읽드린는 점, 죄송합니다. 저희 주렬 50개랑 팔로우 하시면은 특전권 하나 오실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라이브가 언제죠? 저희 다음 라이브는 제리의 4월 10일 미친년 생탄 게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주최라이브는 4월 13일에 준비되어 있고 저희 주최라이브 묘하는 전원 특일를 입는 특일 라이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 더 빠르게 달려가 볼까요? 이완이 <laughs> 아빠 atawa oh <laughs>